안녕하십니까, 스페셜 매직입니다. 자, 오늘 리뷰할 카드는 이 Fathom deck이고요. 일단 fathom의 뜻은 물의 수심을 재는 단위입니다. 자, 이게 카드 가게 앞면이고요. 여기 Fathom이라고 적혀져 있습니다. 위에도 보시면 Fathom이라고 적혀져 있고, 뒤에는 역시 백 디자인이 있고, 이렇게 로고와 바코드가 있습니다. 카드를 보시면 일단은 새 카드는 아닙니다. 쓰던 카드고 이렇게 백 디자인이 많이 있고요. 재질은 좀 썼는데도 매우 좋습니다. 이렇게 이그나이트 덱과 쌍인 걸 표시하기 위해 이런 식으로 이그나이트의 불길처럼 이렇게 물의 흔적을 그린 것 같습니다. 이그나이트처럼 이 삼과 이 모양들은 다시 만들어서 한 것 같고요. 카드가 정말 멋있습니다. 보시면 이렇게 에이스페이드도 멋있게 조커와 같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많이 썼는데도 불구하고 아직 떡덱은 안 됐고요. 드리블은 잘 못하는 이유는 손에 이거 때문에 잘 미끄러져서 못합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Fathom deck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죠. 이 앞면에 있는 이 문양이 카드 백 디자인 뒷면에 여기 중심으로 그려져 있습니다. 이런 걸로 간단하게 마술도 할 수 있죠. 예를 들어 이 모양이 이렇게 맞춰놓고 상대방이 뽑은 카드를 뽑아서 돌려놓는 거죠. 모양이 바뀌니까 섞어도 쉽게 찾을 수 있는 그런 마술을 연출해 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. 카드 재질은 상당히 좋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구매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생각하고요. 가격은 12,000원 정도, 이그나이트와 동일한 가격입니다. 가성비가 좀 비싸지만 나쁘진 않은 카드라 구매드리는 걸 추천하고 싶습니다. 자, 일단 여기까지 Fathom deck 리뷰였고요. 다음 영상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